자, 다음 오른쪽 어, 그림을 보고, 그래프의 그림을 보고 y equal 로그 이의 x 플러스 a 더하기 b의 그래프가 다음 같을 때 small ab가 물어봤는 건데, 지금 그림상 보니까 점근선이 얼마인지 알겠죠? 점근선. 지수나 로그는 점근선이 제일 중요하죠. 어, x equal 마이너스 이가 점근선이잖아. 맞지? x equal 마이너스가 점근선인데 로그 함수의 점근선은 어떻게 구합니까? 로그 함수는 요렇게 쌤 얘기했잖아. 진수 요 놈이 뭐 되는? 요 놈이 영이 되는 x값. 이게 점근선이라고 그랬어. 맞지? 즉 x equal 마이너스 a 요게 주어진 그래프의 점근선이라고. 기본적인 좀 외우도록 하자. 따라서 a값 바로 구할 수 있겠네. 요 놈이랑 요 놈이 같아져야 되니까. 맞지? a는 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나머지 영 콤마 사를 지나잖아. 대입하면 됩니다. 영 콤마 사를 지금 지나고 있다는 게 그림상 확인되니까 x에 영, y 사를 집어넣을게요. 그러면 사는 로그에 이에 x에 영을 집어넣으면 a밖에 안 남지. 근데 a가 인지 알아냈잖아. 좀 전에. 이렇게. 맞지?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로그 이에이가 일이니까 b의 값은 삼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a, b 값을 구하면 되겠네. 음.